여보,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?
왜? 무슨 일인데?
아니, 밖에서 뭔가 큰 소리가 들렸는데.
몰라. 난 드라마에 집중하느라 모르겠는데?
그래.
아, 진짜.
이번에는 너무 가까이서 들리는 것 같은데?
우리 아파트 옆에 터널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.
겨울에는 좀 괜찮더니 날이 따뜻해지니까 아주 시끄러워서 이 자다가도 깬 적이 몇 번인지 모르겠어.
오토바이 무서워서 이사 갈 수도 없고 정말.
아, 도대체 저런 오토바이는 단속 안 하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.
단속하면 뭐하나? 잠깐 조용하다가 또 그러는데.
아, 정말. 그 사람들은 저게 좋아서 그러는 거겠지?
그렇지 않을까? 주변에서 싫어하는 걸 모르진 않을 것 같은데?
정말 알고도 그러는 걸까?
이런 소리를 후적음이라고 하는데요. 이런 소리가 나면 주변 사람 모두가 놀라게 됩니다. 실제 이륜자동차 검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데요. 2023년부터 이 후적음에 대한 기준이 생겼습니다. 규제나 기준을 떠나서 모두가 즐겁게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서 주변을 좀 더 돌아보고 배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